아, 진짜 잡았어야, 아, 진짜 잡았어야 되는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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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일로. 꼼짝, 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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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어? 좋은데 쓸게, 니 차는. 어, 스포츠카네? 야, 말도 안 돼. 요런데 스포츠카가 있다니. 좋았어, 육 킬로미터 나가야 되네. 난, 난 그냥 스포츠카 아니고 세단 같았거든, 세단? 세단이 아니네. 야, 속도 봐라. 세단의 스피드가 아닌데. 아, 이거 도난, 도난 차량인데, 이거. 아. 네, 색송님 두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사 킬로미터. 아, 또 앞에 있네. 네, 외국김치님 다섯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절로 갔어야 되는데. 아, 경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 이거 젠장. 길은 개척한다. 외국김치님 두 개 감사합니다. 우와, 와우. 떨어질 뻔. 네, 외국김치님 두 개 감사합니다. 어. 오오오오오. 우! 우! 우!
우! 우! 네, 지름길이죠? 네, 타이리시님 세계로 서포터 감사합니다. 뒤집히지 않는 이 편안함. 세단 아니에요. 스포츠카예요. 세단인 줄 알았죠. 어, 뭐야 이거. 네, 니엔님 한 개로 팬가입, 아니 서포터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차 디자인이 이래서 그렇지 이게, 이게 좋아. 느낌이 좋아 이게. 딱 운전할, 운전하는 맛이 나 이게. 저 군사기지 갑니다. 네, 용재한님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하고요. 옴식이님 한 개 감사합니다. 나 이거 부시는 게 너무 좋아. 어, 방금 졸라 간지차 지나갔는데. 나 지금 간지차가 필요 없어. 우와, 뭐. 돈 많은 거 그거 싱글, 싱글. 후! 나 한번, 나 혼자서 한번 뿌려보려고. 나 혼, 나 혼자 털어보려고, 여기. 네, 자연스러웠죠? 우! 우! 출발해볼까?
아이고, 잘못했, 잘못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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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어, 어, 어. 야, 너 개쩐다, 야. 뭐야, 너. 와, 얘 개쩐다, 야, 뭐야, 너. 야, 어디 가냐? 야, 같이 가! 형! 쟤, 나보다, 야, 스케일이 크다? 야, 어디 가지? 같이 가, 야, 같이 가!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 나는데? 뭐 뜨는 소리 나는데? 저 어디 갔지? 어, 차 대단네, 대단네, 저기. 차 대단네, 저기. 아, 나 좀 태워줘서 같이 가지. 매정한 놈. 어, 들어갔네, 들어갔네, 얘. 뭐야, 후추 아니야, 얘? 옷, 옷 상태가 후추인데. 아, 야, 미세한 차이가 있구만. 와, 개커, 차. 뭐, 올라, 어떻게 올라가, 이거? 뭐야, 이거?
You wanna play with me? Where'd they go?
어떻게 올라가, 이거? 아, 이렇게?
Cocksucker.
Die. 나에게 맡겨. 나에겐 권총이지. 빠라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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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밤빰. 아! 신속히 움직여. 좋아, 좋아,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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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폐, 엄폐. 아, 사정관 바뀐대. 한 명 더 있어. 다 잡았다. 오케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I see him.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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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에. 총알, 총알. 아니, 총 있어, 총 있어. 나 돈 얼마 있지? 이백구십삼 원. 아직 있어. 외국김치님 한 개 감사합니다. 햄진님 한 개로 팽개 감사합니다. 뭐야, 뭔 소리야 이거. 야 임마! 야, 대단한 녀석이야. 어, 차가 없네. 태워주세요. 태워주세요. 어, 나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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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게. 좋아. 떠, 떠, 떠! 군사기지 위를 가져, 가져. 군사기지 위. 야, 뛰어, 뛰어 내릴게. 아니, 요, 요, 말고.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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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쪽! 오른쪽! 어, 라이트! 그렇지. 아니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지? 어, 글로 가야지. Right, right. 좀, 아, 이렇게 애간장을 녹이니. 아니, 라, left. 이제 left. 그렇지. 직진. 어, go straight. Turn right after corner. 이거, 영어, 영어 듣기 평가에서 많이 나온 거. 빨리 가! 어, 좋아, 좋아, 좋아. 그거야. 그거야, 그래. 그걸 원했어. 그렇지. 좋아, 또, 좋아. 조, 좋아. 타이탄 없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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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무, 어, 어, 왜, 낙하산, 낙하산, 에, 에, 에. 야, 낙하산 샀는데 왜 이렇게 늦게 나오냐?
아, 개짜증. 높은 데서 펴야 돼? 아, 아, 다시 태워주면 안 되냐? 안 되겠지? 미안해. 차가 없다. 나 차 있는 사람. 아씨. 뭔 소리야, 이거. 어, 저 헬기 있는데, 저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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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싶다, 저기. 뭐, 어디서 빵빵대. 뭐야. 아, 차가 필요해. 차, 차, 차. 아, 택시 부르면 되지? 나 택시 부른다. 나 돈이 있어, 그러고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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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쌔신 크리드인 줄.
Thanks for your business. A car's on its way.
네, 택시 불렀고요. 올 테, 올 텐데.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야, 왜 비 오냐? 느낌 있다? <clears throat> 네, 내리세요. 네, 맹크님 한 개 감사합니다. 어우, 좋아, 어우, 좋아. 에! 아, 내가 마음이 급한 건가? 네, 갈치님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야, 나한테 오지마. 야, 나 혼자 할 거야. 이거 내가 뿌린 거야. 너희들은 날 도와주지 않았어.
와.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와서. 아, 누가 밀어! 아씨! 아, 타이밍 딱 쟀는데, 야. 좋아! 나 됐다! 가자. 자, 날씨가 좋지 않지만 아주 전쟁하기 좋은 날씨구만. 시작해볼까? 하!
Visual restored.
Got him. 안 타! 우후! 야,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나 전투기 탄다. 어, 뭐야, 이거 왜 터져있어? 뭐야, 이거, 뭐야? 어, 저리로 가야 돼. 저리, 저리 가야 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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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저거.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어, 뭐야? 어, 내 눈앞에서 전투기가 사라졌어. 이 말이 된, 되는 경우냐? 야, 나 안 쏘게 조심해. 어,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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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Stupid fuckhead!
탱크 탄다! 탱크 탄다! 아! 야, 구십삼 원 있다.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됐어, 됐어. 아, 누가 또 뭐야? 아, 누가 차 뺐어, 또. 아, 차 가져와.
차 가져와, 차. 아, 누가 자꾸 차 가져가니? 뭐야, 이거. 비룡님 한 개로 서포터 감사합니다. 전화해, 전화해.
Unfortunately, your current location's outside our area of coverage.
길에서 해야 돼. 쟤 하고 있는 건가? 이프님 한 개로 서포터 감사하고요. 네, 남엔, 남자님 한 개 감사합니다. 네, 남자님 한 개 감사해요. 네, 디오스님, 네, 열한 개로 팬가입 감사하고, 남자님 한 개 감사합니다. 됐어, 됐어. 좋아, 좋아, 잘했어. 내가 된다. 신났다네님 한 개로 서포터 감사합니다. 됐어. 네, 카바이님 한 개로, 아, 카바이님 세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너무 급했어, 마음이. 됐어! 네, 디오스님 열 개로 서포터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아하하! 어, 전투기, 전투기 있다! 네, 리시님 두 개로 서포터 감사합니다. 전투기, 전투기. 우후! 빨리, 빨리, 빨리. 네, 카바이님 열 개 감사합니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좋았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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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빡이 주교님에게 감사합니다. 어, 난기류 만났다. 난기류. 어, 바람, 바람. 네, 빡빡이 주교님에게 감사합니다. 팬더님에게 감사해요. Fire. Got him. Got him. 네, 빡빡이 주, 주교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빠! 빡빡이 주교현님 두 개 감사합니다. 아, 바람이 너무 심해. 비가 와서. 바퀴 넣었어, 바퀴 넣었어. 쟤 뭐야, 쟤 누군데? 쟤 누군데? 예! 아, 유저야? 아, 미안. 아, 미안. 빡빡이야? 아, 미안해. 진짜 미안. 어, 어, 어! 이제 벌 받았죠? 예. 아, 택시 있겠지? 택시 있겠지? 제발 있어요, 제발. 아, 차 구하기 개귀찮아. 없는 것 같아. 또 없어? 아, 누가 자꾸 빼가는 거야, 이거? 아, 이런 젠장 맞을. 그냥은 안 돼요. 아이씨, 다시 불러야 되잖아. 네, 연님 두 개 감사합니다. 돈 이십삼 원 있어.
There is one on its way to you now.
뭐야, 온다는 거야, 만나는 거야? 왔다, 왔다. 왔다. 여기에요, 여기에요. 아, 여기 멈춰, 멈춰.